하면은 좀
존나, 존나 신나던데.
음.
아, 근데 난 무조건 같이 해. 세 명 모여야 돼.
아 진짜? 부럽다.
어, 우리, 우리 애들은 같이 게임한 애들은 다 에펙 다 하니까 이제.
에펙 하시는구나.
나 걔 조찐 따라가지고
그래서 에펙 좋아하는
너,
어 지렸다.
나 적- 적다 하나?
2번 뛴다.
6번 6번.
아마 3창 조심해야 될 듯? 뛰었다가 다시 적배로 갔나 보다 이러면.
여기 적배 시, 적자 10호네.
아, 있다, 이거 2번. 아, 2번?
난간 난간. 오 지려 지려.
아, 다리 없어?
A 들어갔다. 2번에서.
오 잡았어 저걸. 지려.
이거 A 들어갔었거든요 아마.
근데 저분 우리의 상식으로 판단하면 안 돼. 어 2번 2번.
오
나이스.
왜, 왜 아직도 저기 있어?
기다리고 있네.
그러니까 우리 상식으로 게임하면 안 돼, 이거 저분들.
이거 녹화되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예상 밖인데.
어?
난 당연히 울베로 돌았으니까 했는데.
내, 내를 빼야겠어, 지금. 내 빼야겠다.
이거, 이거 삐꾸, 삐꾸 폭 떨어져.
아니 근데 이거 나쁜 나쁜 말 아님. 괜찮음.
생각 안 하고 게임해야겠다. 아.
핑크퐁이랑 다, 다 떨어지네.
한발 돌려야지.
왜? 우리 별 별말 안 하지 않았나?
살리는 중이요?
어? 아 그런가? 어 자꾸 깝치네.
팔끝 팔끝 스나가던데? 한 발 쐈는데?
오, 야, 팔롱 왜 이렇게 많아?
팔끝 내가 두대 때려놨어.
2번 하나.
총.
팔끝 스나다.
통 하나에 7번 하나.
팔끝 스나. 팔끝 스나 A 안 보고 육자도 안 본다 우리. 나 육자 보러 갈게.
8, 8번 라플 하나 필.
옛날 보는 중.
어, 나 육자 보러 간다.
이날.
파리, B,
유통.
날개 날개 하나. 육자도 하나 있다. 울베는 안 봐도 되죠?
B샷.
예.
육날 육날 하나. 날개 있고.
아, 뭐, 들어와 있다. B, 3층, B 3층, B 3층 필.
울베 울베 조심 울베 조심.
울베, 울베, 울베.
하나 더 하나 더 올려 하나 더.
그래 저 돌게요 이거 그냥.
저 P0임.
저 33.
살 때만 지키면 될 듯.
음 설사한도만 들을게. 어 A.
예, 왔다, 예, 왔다. 살좀.
한 번씩 잡나? 오,
하나 밖에 해주시. 10번 있어. 1번 샷, 1번 샷.
1번.
1번 샷.
나이스.
Objective almost complete. Objective complete.
껐냐 우정? 손이 너무 시려워 나. 손이 안 움직여 우정.
아니 이거 바람을 낮추는데 바람 낮추면 좀 에어컨 튼 거 같지가 않아.
들어봐. 아니야 존나 뜬 거 같아. 씨발 새끼야.
아, 난, 난 그렇지 않아.
어, 같이 사세요?
아니야.
이야, 나 키웁니다.
오, 지린다. 어떻게 같이 사는데 게임도 같이 하지?
제 쥐새끼 한 마리 키우거든요. 네.
Oh my god.
역겹긴 해요, 좀.
시끄럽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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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하나 이거
스나짜리다, 이거. 스나 없다, 저거.
실라포 엄마. 어디?
오, 7.
칠다리, 칠다리, 칠다리 중탑.
중타, 중타 피반?
칠다리 중탑. 팔끝 안 보이고.
한 분 이거 2번에서 노시는 분 아닌가?
어, 제가 보인데 안 오거든.
저분, 오케이, 나이스.
Wiped out all enemy. Mission complete.
어, 진짜 개신기하다. 머티킹.
좀 역겹네요.
상대가 너무 강해.
좋은 추억 하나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좀 역겹긴 해요.
맞아.
내가 해도 이.
어, 너무 신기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요?
나비님이랑 한번 진행하시죠?
어, 학교 서울 거 비슷하거든요.
나비님이랑 하시면.
바로 옆이어.
아, 아니, 씨발, 이게 보여? 아니, 육지 앞에. 이거 지하 질렀다. 지하 가는 중. 육지하는 안 질렀어. B 지하 지르는 중.
오빠 나 정령 하나?
B, B 잡을게.
어, 이거 B 좋은 거 모른다.
우리 B, B 그거 버렸다, 우리.
없을 것 같긴 해, 근데. 잠깐. 팔끝, 팔끝 둘, 팔끝, 팔끝 둘, 하나 더. 독파로.
안 보여 씨 다리밖에 안 보여.
팔끝 둘.
아야, 뭐야, 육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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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D. 아, 우리 B, B 갔나?
날개 팔끝 하나 뭐, 하나 더.
어, 형 앞에 온다.
개발자고 아니었어?
있어, 있어.
안 돼.
저 오른쪽, 오른쪽. 도망갔다.
도착합니다.
칠다리. 하나 8번, 하나 8번 아니야?
육자야, 육자야. 육자, 육자.
어, 아니.
유통? 육날에서 어디로 간지 몰라요.
오, 씨발.
비자, 비자.
지하다.
회오리 보는 중.
이제 안 볼게.
3층 가지 않을까?
4번 돌 것 같아서.
5번 갔나?
아마 A 가면은 어 A 가면은 그냥 가면 될 것 같지?
쟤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나 무서워.
육지하러 돌아서 형 죽이면 레전드. 인정.
Mission clock, 30 seconds left.
개 무섭네. 오! 3층 올라갔어. 3층에서 울배 쪽으로.
이러면 B 입구 나올 것 같은데? 맞대 한번 까자 안 까나?
나 이쪽 가볼게.
음.
Danger. Defuse enemy bomb.
에이스?
어, 왼쪽 낚시인가? 낚시, 낚시 같은데.
어, 야, 1뒷길 사운드.
1번, 1번.
어!
1.
오, 스트로 잘하네.
껌피, 껌피.
나이스.
인간미 보였다. 아니, 아니, 너무 수평 반동이 너무 심해.
오.
형? 아 근데 그거
응, 좌우로, 좌우로 너무 튀어.
Stopping enemy attack.
무빙 치면 어쩔 수 없어 이게 게임이.
Mission
아, 근데 방금
방식.
accomplished.
줌 키고 뒤에서 그냥 몸 딱 가운데 맞추고 쐈는데.
형 그럼 G36 들잖아.
아, 나 G36이 더 안 맞아.
G36 다섯 발 내로 잡으면은 괜찮아.
근데 얘도 다섯 발 내로 잡으면 괜찮긴 해.
근데 G36이 더 빠르잖아. 형 줌샷 줌샷 개 좋은 거 있어.
아, 이 RPM이 더 빠른가?
HNK 어쩌고 있거든.
아, 그거 봐. 요즘 사람들 많이 사더라.
어 개사기야.
나 지하 본다, 그죠?
이번 있었어?
음.
지하철.
삐지 안 보여?
어우, 아프다.
적사 쪽에 있는 거.
아, 어디, 어? 아, 8, 8, 8, 8 있고.
어디 있었어?
삐 있고, 삐 있고. 박스 쪽. 오른쪽 박스 여기 앉아있어.
이거 계속 충탑 쪽으로 갈라다가 다시 밀.
박스, 이 박스.
나이스.
아, 자꾸 이상하게 뒤지네.
Destroyed all enemy. Objective complete.
아직 숨어 있어.
응. 우리의 상식으로 게임하면 말릴 수 있어.
1번, 2번 클리어 나갈게. 왼손이.
그래, 다 나가서 잡을란다, 씨.
어 나가서 잡는 게 오히려 편해.
그거 입구 나갈 때 연막 터지잖아요. 그러면 적팀이 폭, 폭 던지.
아, 오케이.
폭이 좀 무서워.
몰래 왔다, 몰래 들어왔어.
하나?
어, 여기 앉아있네.
2번 폭 하나 던졌네. 2번 둘, 2번 둘.
육지야 지르고, B지야 지르고, 육지야, B지야.
아, 뭔 폭이야, 이발.
육지야, B지야 2번.
둘, 둘, 둘. 2번 둘. 하나 질렀다. 난간 쪽. 하나 더 있었어요, 이거. 키, 키.
하나 있었는데.
B 들어왔나? 어, B3층. 아, B3층? B3층 하나 B자 있던 것 같은데.
적사 조심, 적사 조심.
어 삐꾸 나왔다.
어디를?
중탑으로 갔어요. 다시 삐꾸로.
A 클립
10호 다운, 10호 다운. 6날 10호. 아, 6, 6날 하나 더. 10호 먹고 B, B 간다, B 간다, B 꼬로.
방금 발구름 어디지? 울변 울변 울변한 것 같은데?
입구, 삐입구 쪽.
B 꼬. 어?
뭐야, 이거.
아니, 어디지?
Mission failed.
육 눈날
It was too hard.
진돗개.
발구름이 어디였지 방금? 근데?
그냥 B지야 쪽 아니었을까? 5번이나? 설, 설하려고.
어, 아 5번이 5번이었나 보다. 어.
발, 거의 소리가 약간 나무 소리여가지고. 빨리 팔탑 좀 따줘봐.
A
자, 적사들, 적사들.
어, A 앞에 거 반피.
어디?
2번? 하나? 둘?
난가?
난간으로, 난간으로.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적사 있는데. 2번을 다 갔다, 이거.
라디오
네, 2번, 2번.
3창 하나?
스나,
3창 자체는 클. 아마 그 낚시 자리
설아, 설아 아직 안 들려.
어, 돌리는 거 조심.
음, 들어와 있네.
1,
A쇼.
숏둘, 숏둘 입구. 숏둘.
돌릴 듯 미나.
하나는 설대 거기 간다, 미나, 니 앞으로.
어.
나이스.
나이스.
Objective almost complete.
일로 와주지.
아 손이 얼었어 저.
Mission complete.
아, 나가, 이발.
어 그러면 같이 뭐 대학교 다니는 거예요?
아 진짜 짜증나네.
아니요?
아니요 저는 휴학생이라서 지금 학교 다른데 학교도 심지어.
혹시 자꾸 자기 집도 아닌데 뭐 춥다고 찡찡거려가지고.
이게 오라며 손님을 왕처럼 씨발로만.
아 나도 안 되겠다. 문찬이랑 저렇게 지내야겠다.
사람이 싫어질 수도 있거든.
걔랑 고기복.
육자, 육자, 육자.
제가 고기복 피해드렸어요.
뭐야, 이거 어쩌냐.
하나. 적배 2, 3층 가는 무빙.
어, 육날. 아니구나.
5번, 5번 하나.
어, 육지 하나에.
오.
5번 하나 더 필.
어, 짤, 짤, 짤.
적배 사운드, 적배 사운드 아닌가?
오, 오, 계단 필.
Secure your bomb device.
나이스.
All enemy wiped out.
아, 다 와가는데 필이야, 딱.
Good job on this mission.
맛있다.
음, 랍다.
어, 서울 쪽 가면은 영동네 가게도 가야겠다.
What?
형, 광진구에서 얼마나 멀어?
그, 광진구? 나는 강남구인데?
강남구야? 어? 강남이라고?
응.
아, 갈만하지. 한 시간이면 가.
여기, 그 뭐야, 데스파시토도 있어.
에스파시토?
어, 모르려고.
야?
잘 몰라, 그거.
어.
저기 뭐야, 저기, 어, B, A 9 둘. 2번 나온다. 하나 나와요.
대놓고 재고 계시네?
뒤로 나왔나?
나오다 말았나?
나오다가 들어갔나? 아, 일단 하나는 껌피 하나.
이거 육날 조심해. 뒤조심.
5번은 크림.
이거 A 라인 두 명.
적배.
이 낚시 몰라, 이거.
하나 적배 1번, 적배 하나 껌피.
설대 클리어야?
2, 3층 하나. 2, 3층 회오리 회오리 온다.
육날, 육날 짤.
여기 토스 아니야?
You won this match. Good job.
응?